Conducting surface에 E field가 이렇게 딱 주어져 있다고 그랬었습니다. 그러면 이 conducting surface에 이렇게 E field 이렇게 주어져 있다는 얘기는 우리가 전기가 통하는 도체 내에서는 전기장이 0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표면에서 나오는 전기장은 표면에 대해서 다 수직으로 나와야 되고, 그 얘기는 우리가 E field의 tangential 성분이 우리 curl E 있죠? curl E가 한 바퀴 돌고 오는 E field의 DL C contour에 대해서 한 바퀴 돌고 왔을 때 한 바퀴 돌고 왔을 때 0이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우리가 tangential 성분이 continuous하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이때 이제 우리가 이 도체 내 전기장이 0이기 때문에 이 normal 성분이나 탄젠 성분이 다 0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보면 이 표면 차지가 전기전도 이 표면 차지가 있으면 나오는 게 수직으로 나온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가우스 곡면을 세워놓고 이렇게 D field에 ds 둘러싼 S에 대해서 이것이 표면에 들어있는 total charge라고 생각해 보면 여기에 D의 normal 성분에 대해서 델타 S가 요 도체 내에서는 0이기 때문에 그냥 rho S의 델타 S가 됩니다. 그래서 이 normal 성분의 그 크기가 바로 charge density가 됩니다. 그래서 이게 입실론의 제로의 E의 normal 성분의 크기라고 생각해 보면 여기서 charge density가 at that point에서 이제 surface charge를 계산할 때 이 field 이렇게 주어졌다는 얘기는 이 field 이 방향 자체가 이 도체의 표면에서 수직으로 나오는 그런 값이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 rho S 쿨롬 per 메타 저 표현된 값은 그대로 이 값의 크기로 입실론 제로에 보는 것처럼 30의 제곱, 30의 제곱 플러스 40의 제곱 플러스 20의 제곱 이렇게 루트 취하면 그것이 10 입실론 제로의 루트에 3, 3은 9, 16 플러스 4 해서 루트 29가 되겠죠. 10 루트 29 입실론 제로의 쿨롬 per 메타 제곱으로 이 도체 표면에 차지가 들어있는 것입니다.